인간이 처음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보습제가 유산 lactic acid입니다. 어, 아기가 모유를 먹고 그것을 분해시켜서 나온 산물이 유산입니다. 이것을 피부 바깥으로 분비하기 때문에 아기들은 보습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촉촉합니다. 어른이 될수록 이 유산 분비가 아주 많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저희가 개발한 락토바실러스 람노수스 발효 원액은 이 유산을 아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화장품 폼클렌저로 만들어서 대용한다면은 바로 어른의 그 부족한 유산, 그래서 부족한 보습력을 충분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락토바실러스 발효액의 항균 활성으로 피부, 피부에 좋지 않는 균들을 말끔히 제거함으로 해가지고 피부가 아주 맑고 보습력이 좋은 이런 특성이 다른 제품과 차별화됩니다. 예, 저희는 우수한 유산균을 분리하기 위하여 모유만을 먹은 아기로부터 유산균을 분리하였습니다. 방부제나 항생제가 첨가된 음식을 섭취한 아기로부터의 유산균은 유산균의 형태가 변형되었거나 기능이 손상된 유산균을 분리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오직 모유만을 섭취한 유아로부터 유산균을 분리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